안녕하세요. 제이맘입니다. 네, 책육아 시리즈 오늘 다섯 번째 시간이네요. 어, 지난 시간까지 저희는 책 육아와 뇌 발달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리고 독서 로드맵과 어, 책육아 철학을 세우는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미래의 인재상에 대해서도 또 살펴보고요. 그래서 지난 영상을 듣지 않으신 분들은 꼭꼭 먼저 보시고 어, 오시길 권해드릴게요. 오늘은 영유아 자녀들에게 책 육아할 때 도움될 만한 팁을 조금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어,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 시기에는 예비 독서가의 단계로 책에 대한 긍정적인 감정을 형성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책을 즐겁게 읽는 그런 시간들만 가져도 어, 이거 첫걸음에 성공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하지만 좀 더 뭔가 없을까? 좀 더 뭔가 해줄 수 없을까? 하고 생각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그마한 팁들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루에 몇 권 읽어줘야 할까요? 라고 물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음, 이거는 어떻게 보면 책, 문제집 몇 권 풀어야 될까요? 학습지 몇 장 해야 될까요? 랑 비슷한 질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어, 책 육아가 자녀 교육의 한 부분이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뭔가 공부를 하거나 학습을 하는 건 아니잖아요. 어, 지식을 주입하거나 공부하는 단계가 아니겠, 아니고 독서 습관을 들이기 위한 것이고 책을 즐길 수 있는 사람으로 성장하기 위한 것이라는 것을 기억을 해주시길 바래요. 그래서 저는 하루 한 권이면 충분하다고 생각을 해요. 한 권에서 시작을 해서 아이가 원하는 만큼 읽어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아이가 많이 많이 읽으려고 하면은 좋겠지만요. 어, 하루에 그 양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 꾸준함이라고 해요. 꾸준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모든 일에서든지 마찬가지겠지만요. 그래서 아마 지금 영유아 아이를 두신 분이 계시다면 지금부터 시작을 해서 초등학교 저학년 시절까지 함께 한 십여 년간 꾸준히 실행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루 한 권의 작은 양이지만 이 십, 십여 년간 꾸준히 하는 것은 그렇게 쉽지만 않습니다. 그래서 가볍게 하루 한 권으로 첫걸음을 내딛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당연한 얘기겠지만 그림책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고전 철학까지 아이가 읽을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아, 고전 철학 그 너무나 어렵고 너무나 지, 지루한 그 책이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저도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어, 하지만 이 고전 철학 단계까지 나아가게 되면 아이가 나에 대해서 생각하고 인간이라는 존재, 더 나아가서 인류, 그리고 내가 살고 있는 세상에 대해서 생각하고 사고하고 비판하고 창조하는 그런 사람으로 키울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던 이십일 세기 인재상으로 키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이가 좋은 대학교 가나요? 좋은 직업 가질 수 있나요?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좋은 대학, 좋은 직업보다 더 중요하고 근본적인 사고하는 사람, 행복한 사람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좋은 대학과 좋은 직업은 부차적으로 따라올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음, 좀 논외이긴 하지만 미래 사회에서 그 대학교라는 것이 얼마나 효용 가치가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저도, 저는 조금 의구심이 들긴 해요. 어쨌거나 어, 저희가 겪어보았잖아요. 내 꿈, 내 인생, 내 가치관 한번 생각해보지도 못하고 단순히 좋은 대학교, 좋은 점수, 좋은 직업만을 위해서 공부를 했고 그것을 이룰 땐, 이루었을 때는 잠깐의 어떤 성취감도 있지만 또 공허감이 들고 이루지 못했을 때는 열등감밖에 가지지 못했던 이 현 사회의 주입식 교육을 보, 벗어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대안 교육이 바로 독서라고 생각을 해요. 특히 인문학 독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실제로 스티븐 잡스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애플의 창의적인 아이티 제품은 기술과 인문학의 교차점에 있기 때문에 가능했다. 실제로 스티븐 잡스 외에도요, 세계적인 글로벌 리더들은 인문학 독서, 고전 철학 독서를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어찌되었든 지금은 그림책을 읽어주고 있지만 어, 궁극적으로는 고전 철학을 읽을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러려면 부모님들 또한 성장하고 또 공부를 해야 됩니다. 어, 지금은 영유아 시기에 그림책을 읽어주는 단계지만 틈틈이 시간이 되시면 아이가 성장했을 시기를 생각을 하면서 어, 인문학 공부를 틈틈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조금씩 하고 있어요. 우선 그림책의 글자를 단순히 읽어주는 것에서부터 시작을 하고요. 이것을 일정 부분 한 후에는 질문하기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워싱턴 대학교에서 운영하는 아동 뇌발달 연구소 아이랩이라는 곳에서는 책 읽기는 건물 짓기랑 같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책을 읽으면서 질문을 던지고 생각하게끔 유도하면서 어, 탄탄한 사고 회로를 만들어 나가면서 독서해야 된다라고 어, 강조를 했어요. 어, 다만 지금은 아이가 영유아 시기잖아요. 그래서 너무 어려운 덜, 저, 질문은 던지실 필요는 없어요. 뭐, 어, 아이가 울고 있네? 왜 울고 있을까? 어, 여기서 아이 기분은 어떨까? 어, 토끼가 뭐 하고 있어? 자전거 타고 있네? 어디로 가는 걸까? 어디로 간다고 생각해? 뭐 이런 식의 가-, 단순한 질문이면 충분합니다. 이런 질문들은 아이가 말을 할 수 있는 시기가 되면은 자연스레 대화와 생각 나누기로 발전을 해 나가겠죠. 그리고 또박또박 글씨를 쓸 수 있는 그 시기가 되면 책에서 가장 좋은 문장 하나를 짧게나마 공책에 써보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을 덧붙여 보는 것도 유아기에 시작할 수 있는 가장 초보적인 독후감 방식입니다. 글자를 쓰지 못하면 또 그림으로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시기가 정도가 돼서 읽기 독립이 이루어지면 엄마랑 같은 책을 읽어보고 또 생각도 나누고 토론도 해보는 단계로 넘어가야 됩니다.
책에서 읽은 것은 놀이와 경험으로 꼭 연계를 시켜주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머리로 배운 것, 읽은 것은 감정으로 또 오감으로 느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감정의 영역은 뇌 발달에도 큰 영향을 한다, 역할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기억을 관장하는 부분이 어, 많이 들어보신 이 해마예요. 근데 감정을 담당하는 부분은 편도체예요. 여기 편도체가 해마 바로 옆에 붙어 있다고 생각, 붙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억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고 하네요. 그래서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기억 중추인 해마도 덩달아 활성이 된다고 하고, 그래서 감정이 동반된 기억은 더 오랫동안 머리에 남아있게 됩니다. 그래서 단순히 책에서 보고 지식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감각으로 느끼고 체험을 해야지 장기 기억에 저장이 되는 거죠. 뭐 예를 들어볼까요? 봄하면 무슨 느낌이 드시나요? 봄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세요? 어, 지구가 태양 주위를 공전함으로써 계절이 생기는데 그 계절 중에 하나로서 네철 가운데 첫째 철, 겨울과 여름의 사이며 달로는 삼월에서 오월, 절기로는 입춘부터 이마전까지를 이른다. 뭐 이런 식의 백과사전적인 어떤 지식적인 정보가 떠오르시나요? 아니면 그것보다 저희는 벚꽃 구경했던 것, 꽃향기, 따뜻한 기온, 공기 속에서 느껴지는 어떤 봄 냄새, 예쁜 새순들, 이런 감각적인 정보들이 더 떠오르시지 않으신가요? 이러한 경험과 또, 또 놀이들은 단순히 좌뇌 발달뿐만 아니라 이 우뇌 발달을 촉진해서 뇌의 균형을 이룰 수 있게 합니다. 어떻게 책과 놀이를 연결할 수 있을까요? 이것에 대한 부분은 제가 너무 좋아하는 서한정 작가의 책에서 가져와 봤습니다. 어, 책육아 이번 영상들을 준비하고 저 또한 책육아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면서 다양한 책육아 관련된 책을 읽어봤는데 이 책이 베스트였던 것 같아요. 저는 결과가 증명하는 이십 년 책육아의 기적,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릴게요. 거기에서 나왔던 독서와 놀이 체험에 관한 그 글을 어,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에서 있는 것을 책에서 볼 수 있게, 또 책에서 본 것을 일상 속에서도 만날 수 있게 해주고자 했던 나의 노력은 다양한 경험의 세계로까지 확장되었다. 즉, 책 속의 등장인물들이 경험하는 이야기를 아이도 체험해 볼 수 있도록 가급, 가급적 환경을 만들어준 것이다. 가령 주인공들이 생일 케이크를 만든다면 우리도 재료들을 준비하여 케이크를 만들고, 그들이 파티를 한다면 우리도 파티 상황을 연출해 집안을 꾸미고 엄마의 옷을 드레스인 양 입고서 파티에 참석해. 동물원에 놀러간 이야기를 읽으면 우리도 아빠가 쉬는 주말에 동물원 구경을 가고, 비 오는 날에 소풍을 떠난 책을 읽었다면 신문지를 길게 찢은 다음 이어서 비를 만들고 천장에 매달아 비 오는 날에 풍, 소풍을 떠나보자고 상상놀이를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다. 그때는 몰랐지만 그 순간들이 얼마나 아이들의 몸과 마음, 영혼과 두뇌를 깨우고 키웠는지 시간이 지나고 나서야 알게 되었다. 친구들과 함께 떠난 소풍길에 비눗방울을 불며 논 그림책을 읽고 다 함께 문구점으로 비눗방울을 사러 나갔던 설렘. 그렇게 사온 비눗방울을 찬란한 태양 아래서 불었을 때 공기 요정과 함께 바람을 타고 날아오르며 총천연색으로 빛나던 비눗방울의 황홀경. 날아가는 비눗방울을 잡으려고 뛰어다니며 자지러듯 지듯 까르르 웃던 행복감과 즐거움. 해적선과 관련된 책을 읽고 나서는 어떻게 해적선을 만들어 볼까 같이 궁리하고 꽃밭을 만들려면 어떤 재료로 꾸미는 게 좋을까 함께 의논하고 어떻게 하면 이불로 텐트를 만들어서 캠핑놀이를 할 수 있을까 상의를 하면서 아이들은 자랐다. 책 내용과 책 속의 글자를 문자로만 읽은 것이 아니라 온몸으로 읽었다. 그러다 보니 나와 아이들은 책 속 친구들이 얼마나 기쁘고 흥겨웠기에 다음 소풍 때도 또 비누방울을 불며 놀자고 이해하는지, 이야기하는지를 완전히 이해할 수 있었고 해적선을 타고 나가 숨겨진 보물을 발견했을 때 얼마나 환희에 차오르는지 온전히 느낄 수 있었다. 네, 이게 책의 한 부분입니다. 어떻게 진행해야 될지 어느 정도 아이디어가 떠오르시죠? 어, 융합과 확장, 창조가 중요한 시대가 사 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합니다. 어, 경험과 놀이도 저는 이 과정의 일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어, 연계 독서 많이 하시죠? 어, 앞에서 읽어드렸다시피 어, 연계놀이, 연계체험 이런 것들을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 특별할 게 없고 뭐 예를 들면 사과가 쿵이라는 어떤 책을 읽었다면 사과를 만져보기도 하고 강판에 갈아서 주스를 만들어 보기도 하고 창작 동화책을 읽었다면 자연관찰책으로 사과나무의 생애에 대해서 알아보기도 하고 뭐 같은 대상, 즉 사과를 다뤘지만 그림체도 다르고 표현도 다르고 스토리도 다른 어떤 다른 동화책도 찾아서 읽어보는 거죠. 이렇게 책과 다른 책, 책과 놀이, 책과 체험을 연결해 봅니다. 그러면서 나, 그러면 나중에 아이가 자기가 무엇을 알고 있었고 무엇을 모르는지, 무엇이 더 궁금한지 뭐 이런 메타인지가 가능해지고 호기심이 강해지는 그런 시기가 어, 분명히 오게 됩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시기가 되면은 저는 한 가지 주제로 마인드맵을 그려보는 것도 메타인지와 지식을 체계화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책을 읽어보고 독후감이 아니라 책의 내용을 마인드맵으로 체계화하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제가 하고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이 마인드맵은 인간의 사고방식을 그대로 옮겨놓았다는 것이 큰 장점이라고 해요. 인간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려고 할 때 분류를 하고 그 분류에서 작은 부-, 크, 대분류에서 작은 소분류로 내려가는 이런 top-down 방식을 많이 쓰게 되는데 이것을 문서화하고 직관할, 문서화할 수 있는 가장 직관적인 도구가 마인드맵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어, 저희가 쓰기에도 또 업무에 쓰기에도 뭐 저희가 책을 읽으면서 쓰는 기에도 이 마인드맵은 상당히 중요하고요. 이것을 나중에 아이들과 적용해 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생각을 해요. 어, 나아가서 창작하기 단계로 나아갑니다. 어, 그림으로 그려보아도 되고요. 뭐 예를 들면 뽀로로를 좋아하는 아이라면 뽀로로를 주인공으로 하는 그림책과 동화책을 어, 직접 만들어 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제가 보내, 저희 아이를 보냈었던 어린이집의 한 아이의 이야기인데요. 어, 아이가 아직 글씨는 쓸 수는 없지만 상상력이 아주 왕성하게 발달할 무렵에 어, 아이가 한 뭐 뽀로로를 주제로 하든지 어떤 좋아하는 캐릭터를 주제로 어, 상상력을 푸, 펼쳐요. 그러면은 그거를 엄마가랑 같이 그림으로 그려서 그림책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엄마가 글씨도 이제 아래에다 써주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만 사 세에 이제 어, 손으로 손수 그린 그런 그림책을 만들어냈다고 하더라고요. 어, 이런 식으로 영유아 시기이지만 창작, 창작도 이런 방법들로 뭐 창작하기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어, 이러한 활동들은 또 아이의 독서 수준이 발달되면서 좀 더 체계화하고 고급화하면 되겠죠. 지금까지 책 육아하면서 적용해 볼 수 있을 만한 팁들을 좀 소개를 해드렸어요. 그런데 어, 아직도 뭔가 의문이 남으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아, 책 육아 좋은 거 알겠고 내 발달에도 도움되는 거 알겠고 이렇게 팁을 이런 식으로 팁을 적용하면 되겠구나, 이런 식의 독서 스킬을 쓰면 되겠구나, 이것도 알겠어요. 근데 지금 당장 무슨 책 사야 되죠? 책 추천해 주세요 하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음, 제가 책 육아 관련 책, 어, 한 총 다섯 권 정도를 보고 공통으로 추천하는 단행본들과 전집들을, 어, 표로 그려서 정리를 하고 있어요. 어, 좀 시간이 많이 걸리고 있는데, 어, 예전에 비슷한 것도 좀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엑셀 파일로 요청하는 분들이 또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영상에는 그 표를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고 또 공유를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마지막으로, 음, 책 육아의 장점에 대해서, 어, 이제 서완정 작가의 이십 년 책 육아의 기적이라는 책에서 나오는 이 작가님의 딸 아이의 이야기를 읽어드리면서, 어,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한번 같이 읽어드릴게요. 엄마는 강연을 다니면서 많은 엄마들을 많이 만나잖아. 이 말을 꼭 전해줬으면 좋겠어. 아이에게 책을 꼭 읽어주라고 말이야. 그동안 제대로 된 문법 공부나 단어 암기를 해본 적이 없는 내가 왜 영어 시험을 잘 볼까 생각해봤는데 책을 많이 읽었기 때문이라는 걸 알게 됐어. 나는 단어 몇 개만 봐도 그것들이 모여서 어떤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추론이 돼. 그러니까 꼭 독서의 중요성을 이야기해줘. 라고 하는 딸아이의 이야기가 이 책에 실려 있었어요. 정말 저, 지난 영상들을 보신 분들은 이게 너무나 당연한 거라는 것도 아시겠죠. 책을 읽으면서 독서의 어, 수준이 발달해 갈수록 추론하고 유추하고, 어, 책을 이해하는 그 깊이가 달라진다는 그런 부분들 네, 꼭 기억해 주시고요. 어, 지금까지 아주 시-, 좀 긴 시리즈로 책 육아에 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어, 장기적으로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어, 좀 더 미래를 대비해서, 어, 한국식의 현 사교육이나 주입식 교육, 뭔가 구시대 교육 뭐 이런 것에 휩쓸리지 않고 정말 대한민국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리더, 아니면 세계적인 리더로 스스로도 행복하게 하고 또 우리나라를 발전시키고 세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훌륭한 사람들로 길러, 기를 수 있는 그런 훌륭한 부모님이 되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어, 저도 공부를 많이 하고 있고요. 이렇게 공부를 하면서 아, 내가 알고 있었던 거, 내가 생각하는 거, 내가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완전히 틀렸구나. 이런 뭔가 생각의 전환과 사고의 전환이 많이 되는데요. 그런 부분들을 앞으로 좀 더, 어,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네, 오랜 영, 오랜 시간 동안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